kbs울산 라디오 특집 다큐멘터리 드라마 격동 60년 불굴의 도전 제3화 자동차 산업의 영웅 포니의 탄생 비화. 취재 극본 2호, 기획 연출 이지향. 첫 번째. 한국의 자동차 산업은 해방 전 1930년대 수리공장에서부터 출발해 영역과 부침을 거듭하면서 자동차 역사를 써온 것이 사실이다. 그 과정에서 사실상 자동차 산업이라고 명칭을 붙여주기에도 민망스러운 시대를 보내고 1세대가 지난 후 60년대 말을 거쳐 70년대에 접어들면서 비로소 본격화된다. 그러면 70년대 이전까지는 어떠한 여건에서 출발되는가? 산업이라고 하기에는 법제화된 것도 없는 만큼 차라리 자동차 수리업 또는 자동차 부품사라는 말이 더 부끄러움을 덮어주는 용어가 될 것 같은데, 일제 치하에서 드럼통이나 두드려 펴고 고장난 부품을 수리해서 교환해주는 그야말로 미천한 조건에서 시작한다. 여기서 냉정히 말하면 기아의 창업주 김철호 회장도 자동차 산업에는 기여한 공로가 없고 선발 주자도 아니다. 다만 숱한 역경과 시행착오를 겪은 후 소위 자동차 산업이라는 말이 보편화되고 난 그 이후에 기여한 일면이 있을 뿐이다. 그러면 한국의 자동차 산업은 누구에 의해 이끌어져 왔으며 그 주역들은 누구인가? 정주영, 김창원, 조중훈으로 평가해야 옳다. 이들 세 사람이 자동차 산업의 씨를 뿌렸으며 선발 주자들인 것이다. 그러나 조중훈의 경우는 해방 3년 뒤인 1948년 동대문에서 조선 이연공업사라는 보링 공장을 끝으로 운송업에 뛰어드는 만큼 실질적인 주역은 김창원과 정주영으로 압축된다. 물론 가장 오래된 역사는 1940년 3월 북아현동에서 아도 서비스라는 간판으로 자동차 수리업을 시작한 25살의 정주영이었던 것으로 기록돼 있다.
훗날이지만 현대그룹 회장이면서 현대자동차를 실질적으로 운영했던 정세영 회장과 그 핵심 참모들에게 아도라는 게 무슨 뜻이냐라고 물었지만 모두 웃을 뿐 정확한 답변이 없었다. 다만 자동차를 뜻하는 오토를 일본식 발음으로 아도라고 한 게 아니냐고 추측할 뿐이었다. 정주영 회장에게 직접 물었더니 일제 때부터 아도 서비스를 운영하던 사람이 그 가게를 팔려고 내놓아서 그걸 인수했다는 대답이 전부였다. 여기서 일제 때 한국인이 경영하던 경성보디, 쇼화보디, 경성서비스 등 정비업소를 이 범주에 넣으면 역사적 기록은 달라진다. 그리고 피스톤 링을 생산한 대전의 조선이연 항공기계회사와 기어, 볼트, 너트 등을 생산한 영등포의 조선자동차 공업회사, 타이어를 생산한 조선타이어, 부평의 조선베어링, 휘경동의 경성스프링 등 부품을 생산한 업체까지 범위를 확대한다면 자동차 산업의 뿌리는 더 깊어진다고 볼 수 있다. 이제 분명한 기록으로 남겨져야 하는 또 한 사람의 인물이 있다. 한국 자동차 공업 사상 최초의 국산 조립 승용차인 시발 자동차를 만든 최무성이다. 대단한 주목을 받았다. 한국인 솜씨로 외관이야 어찌되었든 거리에 굴러가는 자동차를 만들었다니까 주목을 받을 수밖에. 그는 1955년 서울 을지로에서 천막을 치고 미국 잉여 차량인 쓰리쿼터를 조립하던 주식회사 시발 자동차 공장에서 4기통 시발 승용차를 조립 완성했던 것이다. 그 후 5.16 군사혁명과 함께 특혜 시비를 불러일으키며 4대 의혹 사건의 하나가 됐던 새나라 자동차가 62년 8월에 시판됐고 57년 3월에 김창훈에 의해 설립된 신진공업사가 운크라 자금 20만 달러를 지원받아 60년 5월에 정비공장을 완공했지만 실패하고 63년 11월 유선형 승용차인 신성호를 제작해 용기 있게 시판을 했다. 그리고 55년에 창립한 하동환 자동차 제작소가 62년 10월에 제작공장 인가를 받아 버스 제작 전문업체로 떠올랐다.
이어서 63년에 기아 산업이 일본의 도요공업과 기술 제휴로 K300과 T600 등 3륜차를 생산하기도 했다. 그러니까 하동환 자동차와 기아 산업은 승용차로 출발하는 것이 아니며 특히 기아의 경우는 처음부터 뿌리를 일본에 박아둔 셈이어서 1999년 현대자동차에 인수 합병될 때까지도 혼혈 기업이라는 국민적 눈초리를 피하지 못했고 국민의 혈세인 7조 원 탕감 문제로 비난을 받기도 했다. 이것이 60년대 후반까지 오게 되는 자동차 산업의 대략적 과정이었다. 그러면 60년대 후반, 그 당시 자동차 산업과 사회적 여건은 어떠했던가? 생생한 상황을 정세영 전 현대자동차 회장의 회고로 듣고 계속한다.
그 당시에 차가 몇 대가 있었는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었듯이 우리 자동차 공업이 전무했다시피 하고 그 당시에 그 신진 자동차가 일본 차를 갖다가 아마 1년에 한 10,000대 정도 조립을 했을 때입니다. 그 때문에 그때 자동차 공업은 거의 전무했는데 게다가 일본에서 갖다가 수입하는 그 차들이 아마 대부분이 전부 그 부품들을 갖다가 그대로 조립을 하는 단계에 뗐어요. 우리가 전문용어로 말하자면은 SKD라 그래서 semi knockdown이라 그래가지고 이 부품들 덩어리들을 갖다가 조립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용어가 CKD라 그러는데 그 이제 아주 그 부품들도 분할돼 가서는 개개가 전부 분리가 돼 가서는 그걸 갖다가 조립하는 걸 이제 CKD라 그래서 그런 때였고, 그때 우리나라의 그 제1국도가 부산, 서울인데 이게 그거마저 완전히 포장이 안 됐을 상태의 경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는 자동차가 다닐 만한 도로도 없었던 셈이고 또 모든 그 나쁜 그 비포장 도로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소위 infrastructure, 소위 하부 구조가 돼 있지 않고 경제도 뭐 그때 아마 난 잘 모르겠지만은 아마 GNP가 뭐 한 100여 불, 뭐 150불 그 언저리 아니겠느냐 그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를 가지고 수 있는 경제적 여건이나 또는 모든 사회 구조가 안 돼 있었다고 봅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김 사장님.
건강은 좋아 보입니다, 정 사장님.
아이고, 청와대는 오랜만에 들어와 보는 것 같구만. 어? <laughs>
여전히 얼굴은 좋아 뵙니다.
한국 자동차 산업의 선발주자로 불려지는 김철호, 정주영, 김창원 3인의 거물들이 청와대로 초치된 것은 67년부터 시작된 제2차 경제개발 계획이 한창 불을 토하는 68년 초여름 무렵으로 추정된다. 당시 김철호는 1905년생, 정주영은 김창원보다 2살 많은 1915년생, 김창원은 1917년생이었다.
아, 각하께서 들어오십니다.
소환된 3인을 가볍게 훑어보면서 비서실장 이후락은 눈빛으로 입구를 가리킨다.
안녕들 하셨습니까? 오랜만입니다. <laughs> 자자자, 편히들 앉으십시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들 3인이 초치된 것은 다분히 정부의 협조와 당부 요청 때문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이윽고 식사가 시작되고 반주가 곁들여지면서 박 대통령은 본론을 꺼내고 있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정부와 국민들의 일치 단결로 그동안 빈곤에 허덕이고 있던 생활 경제의 악순환은 막을 내리고 1차 5개년 계획이 이 당초의 목표를 크게 상회하는 연평균 8.5%라는 고도 성장을 이룩했습니다.
<laughs> 정말 축하드립니다, 각하.
전 세계가 경이적인 성과를 올렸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각하.
예.
아니, 저도 신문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각하의 영도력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만, 아니, 우리 국민들 정말이지 대단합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유를 부리는 게 아니라 저 아프리카 쪽이나 북한을 포함한 동남아 빈민국들한테도 그 외신들이 보도하고 있는 우리에 대한 경제발전 속도가 잘 전해지고 그 자극이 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러면요. 특히 50년대까지 우리보다 GNP가 높았던 북한 집단이 역전을 당해도 크게 당했으니 좀 정신 차리고 심기일전 했으면 좋겠는데 말입니다. <laughs>
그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 혁명했을 때만 해도 우리의 1인당 국민소득이 78달러밖에 안 됐을 때 그 북한이 우리보다 2, 3달러 정도 높지 않았습니까?
그렇습지요.
아마 1차 5개년 내 목표가 7.1%였는데 이 8.5%라는 경이적인 성장을 보고는 저놈들의 경제상이나 부상이 숙청은 안 당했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저는 웃지도 못하겠고 우리 고향 마을이 북한 통천인데 도와주지도 못하고 그저 잘 되도록만 기원하는 마음입니다. 예.
이 정 사장은 그 실향민이라고 고향 되게 챙기시네. 예?
목표를 상회하는 고도성장으로 2차 5개년 계획이 66년에 수정될 정도였다는 얘기마저 나돌던데, 아유, 각하께서는 크게 흐뭇하셨겠습니다. <laughs>
우리 국민들과 기업인 여러분들의 노고가 많았죠. 헌데 문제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무슨 심각한 문제입니까?
우리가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문제지만 지금 끊임없는 경제 부흥을 위해서는 시급한 과제로 대두되고 있는 것이 바로 수송 문제입니다.
아, 예.
수송이라 하면...
아니, 각하, 이 수송 문제라고 하셨습니까?
미스 김,
네, 실장님.
각각 물수건하고 손 닦으실 소독수 준비해요.
네, 알겠습니다.
박 대통령은 이마에 맺히는 땀방울을 닦아내며 진지하게 세 사람을 응시하고 있었다. 만찬에 초대를 했으니 이후의 시간은 비워둔 듯 했고 그만큼 중요한 문제임을 느끼게 했다.
자, 드십시다. 드시면서 얘기하십시다.
예, 각하.
예, 예. 각하, 1차 경제개발 계획이 마무리되면서 수송 화물이 눈에 띌 정도로 늘어나고 특히 대형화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거죠. 그래서 당장 수송체계 확립이 시급한 문제구나 하는 겁니다. 우리 정 사장은 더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사실 고속도로 건설을 예산상 여유가 없는데도 서둘렀던 이유가 자동차가 늘어날 것에 대비한 것도 있지만 수송 물량과 시급성을 내다봤기 때문이에요.
아, 예. 각하의 고심이 이해됩니다.
김철호와 김창원은 왠지 묵묵히 시선만 받고 있었다. 사실 김철호는 68년 이 무렵에 사륜차, 즉 승용차 개발에 착수하려 했지만 워낙 신진공업의 아성이 두텁고 독보적인 행보를 계속하고 있는 데다가 JP의 동향으로 알려진 김창원의 정치권 영향력이 막강해 그 텃세를 누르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도 틀린 말이 아니었다. 그러나 김철호도 만만한 인물은 아니었다. 기아라는 네임밸류가 말해주듯이 이른바 바퀴 산업만을 고집해온 옹고집 기업인이었다. 1944년 12월 자본금 500만 원으로 자전거 부품을 생산하는 경성정공 주식회사를 창업한 이후 두 바퀴짜리 자전거와 오토바이 생산에서 세 바퀴짜리 3륜차를 개발했고 다시 네 바퀴짜리 사륜 화물차를 제작해 당시로서는 시장을 독점하다시피 했던 그야말로 바퀴 사업으로만 재벌의 성을 쌓아온 존재였다. 그런 만큼 대통령이 수송의 문제점이 드러나고 있다는 그 의미를 정책적으로 해석하지는 못했을 망정 수송 부분이라면 뒷전에 밀릴 인물은 아니었을 것이다. 여기에 김창원은 이미 박노정의 새나라 자동차 부평공장을 인수했을 정도로 정치적으로나 사업적으로나 유명해진 인물이었고 서울 인천 간 고속도로를 건설해야만 자동차 산업이 성공할 수 있다며 강력히 건의했던 장본인인 만큼 그 역시 수송 부분에 관한 한 뒷짐만 지고 있을 인물은 아니었다. 그런데 이상했다. 김철호나 김창원은 침묵으로 일관하며 대통령만 주목하고 있는 것이다. 그들로서는 자동차 산업을 어느새 본격화하고 있는 정주영을 경계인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었을까.
각하, 외람된 말씀입니다만 제 소견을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좋아요, 정 회장. 막 그러자고 오시라고 한 건데 그 기업을 경영하면서 정부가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내용들을 그 기업에서는 깊거나 폭넓게 고민하고 생각해온 것들이 있지 않겠어요?
에이, 감사합니다. 이 두 분 사장님들도 제 의견이 온당치 않다고 생각되시거든 바로 반론을 해주세요. 얼른 멈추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별 말씀을.
아유, 어서 하세요.
제 각하께서 걱정이 되시고 여러 생각을 많이 해오셨구나 하는 거를 저희는 단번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만, 수송 문제는 고도 성장의 후유증이라고 할 정도로 고도 성장 이후에는 반드시 나타나는 새로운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수송 문제는 필연적으로 자동차 산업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각하께서 수송에 문제가 있다고 하실 때 이 대번 야, 곧 자동차 산업으로 정책을 전환하거나 수송과 연계시키는 정책 방안이 나오겠구나. 그렇게 돼야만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럴 정도로 사실상 이 수송 문제는 자동차 산업의 밑그림을 그려지게끔 하는 것이고, 그게 곧바로 2차, 3차, 4차 경제개발 계획을 분명히 견인하게 할 거라고 저는 감히 생각하는 것이죠.
정 사장, 우리 정 사장이 기획원 부총리나 상공장관을 하면 그 기업을 못하겠죠. <laughs> 예, 그 정확한 분석이고 내 고민이 우리 정 사장 얘기 속에 전부 담겨 있어요. 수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동차 산업을 활성화시키면 과연 정부 정책에 호응할 수 있는 자본과 기술을 가진 기업이 얼마나 될 것인가? 음? 과연 기업들이 주도적으로 정부 정책을 등에 업고 그 자발적으로 해외 기술, 해외 자본을 유치할 수 있겠나? 음? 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확신이 안 서는 겁니다. 그 김철호 사장님,
예, 예.
김창원 사장,
박 대통령은 돌변한다. 호칭부터 달라지고 있었다.
왜 침묵만 지키고 있어요? 그 정 사장도 얘기했지만 수송과 자동차 산업은 필연적으로 직결될 수밖에 없고 반드시 물량 수송만이 아니라 인적 이동도 굉장한 산업 효과를 가져오지 않습니까? 김철호 사장님, 자신 없습니까?
아, 예. 아이, 뭐 기업은 정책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정책이 나오면은
해외 자본, 해외 기술 유치해서 한국화를 시킬 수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 김창원 사장은 사업을 해온 거 보면은 워낙 저돌적 아닙니까? 자신 있습니까?
그 정책이 정해지면 기업은 생존을 위해서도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전부 정책이 정해지면, 정책이 정해진다면, 예? 현재로서는 자동차 산업의 리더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 그런 조건부 의혹밖에 보여줄 수 없습니까? 예? 우리 정 사장처럼 스스로 고민을 해서 도전해볼 자신감이 없느냐 이 말이에요.